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
어느 공공병원 행려 환자 병동에 육십 대 노숙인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냄새 고약한 비닐 보따리를 신주단지처럼 모시며 늘 베고 자는 겁니다. 그가 어느 날 목욕시켜주는 남자 간호사에게 커피나 한잔 하라며 보따리에서 삼만 원을 꺼내줬습니다. 간호사가 캐묻자 한참을 망설이다 보따리를 풀었습니다. 비와 땀에 찌든 돈다발 삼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구걸해 모은 돈이라고 했습니다.
나도 참 맛있는 거 사 먹고 옷도 좋은 거 입고 그래 하고 싶지만은 어머니 눈이 자꾸 생겨서.
시인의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하자마자 자식들이 모를까봐 일러주십니다. 벗어놓은 바지 속주머니에 십만 원이 있다고. 손주들 오면 주고 약간 모자랄 때 쓰려던 전재산 십만 원. 그것마저 다 쓰지 못하고 엄마는 이 세상에 고통을 놓으셨다. 지난달 제주도 어느 분이 산 중고 김치 냉장고 밑바닥에서 테이프로 붙여놓은 일억 천만 원을 발견했던 일 기억하십니까? 경찰이 현금 봉투에 쓰인 메모를 추적해 돈 임자를 찾아냈습니다. 서울 살다 지난해 지병으로 숨진 육십 대 어느 여성이었습니다. 보험금과 남은 전재산을 안전하게 감춰뒀다. 가족에게 미처 알리지 못한 것 같다고 합니다. 그 돈에 배어있을 고인의 삶과 병환의 고통, 마지막 희망 같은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듯 세상 모든 돈에는 땀과 눈물과 온갖 풍상이 서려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대장동 투자자들이 맞은 돈벼락에서는 도무지 피와 고통과 치열한 삶의 상처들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수천억 원을 배당받은 투자자와 가족, 지인들이 도처에서 수백억 원대의 빌딩을 사들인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게다가 화천대유는 모든 임직원에게 퇴직금과 성과급으로 오억 플러스 알파를 주기로 약정했다고 합니다. 임원 퇴직자에게 백억 원이 지급된 것으로 알려지자 백억 원 이하인데 공개하기 어렵다고도 했습니다. 박영수 전 특검의 딸처럼 아파트를 분양받아 수억 원의 차익을 남긴 임직원의 여럿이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주체를 못해 개걸스럽게 흘러넘치는 돈의 분탕질, 이 천박한 돈잔치를 바라보는 서민들의 마음은 분노를 넘어 참담함에 이르렀습니다. 거짓말보다 더 거짓말 같고 오징어 게임보다 더 황당무계한 승자 독식 세상이 바로 우리 옆에서 펼쳐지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세상에서 무슨 열심히 일할 맛이 나겠습니까? 그런데도 진실을 밝히는 과정에 정치적 계산과 책략이 끼어들어 훼방 놓는다면 누구보다 국민이 그냥 두고 보지 않을 겁니다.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